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의 한국 생활 조기 적응을 지원하기 위한 한국 생활 안내 영상으로 여러분의 안정적인 한국 생활 정착을 돕는 길잡이가 되어줄 거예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한국의 정식 국명은 대한민국입니다. 삼면이 바다인 한국은 아시아 대륙 북동쪽 한반도에 위치하며 남한의 면적은 남북한 전체 면적의 45%를 차지하고 있어요. 한국의 총인구는 약 5,100만 명 정도로 세계 28위에 해당하는데요. 한국의 GDP는 1조 5,801억 달러, 1인당 GDP는 30,600달러, 화폐 단위는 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기는 태극기이며 한국의 국화는 무궁화라는 꽃이에요. 한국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모두 가진 온대기후의 날씨를 가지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알아보았는데 궁금한 점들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다누리 포털 홈페이지 내 한국생활 안내를 통해 소개한 내용보다 더 자세한 정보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